오 장 오 절과 육 절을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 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 서, 서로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이제 장로와 대조. 장로는 어, 지난 어, 토요일에도 이렇게 조금 알려드렸습니다. 시스템이나 조직을 가지고 원하는 것, 질서에 대해서 역할을 어, 분명히 알려줬는데, 정치제도, 교회 정치제도를 마련하기 위한 어떤 기틀이 돼버리는 어떤 출발이, 그거는 세상에 있는 기준을 가지고 들어와서 어, 교회라는 조직에 붙여보려고 한 잘못된 하나님의 가족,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예수님의 동생, 이렇게 표현, 아, 거듭난 자들의 몸, 생명 있는 자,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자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장로, 아, 젊은이, 장로는 어, 프레스비테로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헬라어에서 젊은이는 네오스라고 어, 다, 다 비교급으로 사용되는데, 그래서 어, 장로는 나이가 더 많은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이는 나이가 좀 더 어린, 그런 다른 의미의 새로운이라는 새, 새 사람, 그래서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와 같이, 이와 같이는 앞부분에 동일하게끔 이런 뜻을 갖고 있죠. 이와 같이 잘합시다. 뭐 배분들, 선배님들을 잘합시다. 그분들 닮아서 이와 같이 뭐 뜻을 갖고 있겠죠. 어, 장로가 한 것 같이, 한 것 같이. 장로가 한 것 같이를 보면은 긍정적인 면을 볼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 함께 영광을 누릴 사람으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하나님 뜻을 따라서 자진하여서 어, 기쁜 마음으로 모범이 되는 사람으로 면류관을 얻을 사람, 함께 면류관을 얻을 사람으로서 이렇게 장로가 한 것, 행한 것. 그러면 부정적인 것, 함께 영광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이죠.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더러운 자기 이익을 위한 탐욕자로서 지배하려는 사람으로서 함께 받을 영광의 면류관을 버리는 또는 망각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틀린 사람이다. 우리가 진짜 본받아야 할 것은 행위다. 장로들의 행위. 근데 그 행위는 어디서 왔나? 행위는 어디서 왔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왔습니다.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젊은이들에게 본받는 것, 본받아라 하는 것은 바로 장로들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 순복하는 것, 순종하고 굴종, 굴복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와 질서가 분명한 것을 말한 겁니다. 그래서 장로들의 생각과 행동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복종하고 굴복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젊은이들이 장로들을 닮을 이유는 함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어떤 행위들을 몇 가지 뽑아와서 닮는 건 닮는 게 아닙니다. 흉내를 조금 내보려고 하는 것이죠. 닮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지시대, 예수님의 지시 그대로 행하는 것을 닮는 거라고 합니다. 우리는 스승과 제자에서 닮는 것을 많이, 또 부모와 자녀 간에 닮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보면은 그냥 습관적인 행동들이 옵니다. 물론 부모와 자녀에 닮는 것은 죄의 본질, 본성을 담게 되어 있습니다. 죄의 본성을 그대로 담습니다. 본성. 어제는 뭐 국가대표 태국과의 이번에서 지난번에 단컵인가 할 때 제가 저에게 주장에게 대들어서 굉장한 비난을 제가 목사님들도 끼어들었습니다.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많이 어긋나서 특히 우리나라의 법조에서 많이, 물론 그 유럽이라는 개인주의 사회에서 또 평등이라는 사회에서 어떤 그런 사람들도 비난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왜, 왜 그랬는지, 왜 그랬는지, 죄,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는 좀 더 선배가 좋은 사람, 후배가 더 나아. 그러나 죄의 본질입니다. 죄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들 포장 속에 이걸 가지고 교회에 또 끌어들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줍니다. 겸손한 자와 교만한 자의 비교를 드러난 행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본성, 우리는 교만한 자입니다. 죄의 본성, 하나님보다 높고자 한 자입니다. 죄의 본성을 갖고 있는 자, 하나님과 원수도 하나님과 대적한 자입니다. 거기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출발. 믿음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믿음이 출발할 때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죄에서 출발해야 돼. 죄. 죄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그러면 겸손이 뭐냐? 그럼 죄에서부터 당연히 출발해. 누구의 기준으로? 예수의 기준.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질서가, 관계와 질서가 있느냐 없느냐, 인생의 문제가 해결됐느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굴복하면서 자라가고 있는가라는. 여러분은 이 순복하다, 복종하다, 굴복하다 즐거운 행복한 표현이십니까? 감사와 찬양이 절로 나오십니까? 주일 설교의 제목이 순종입니다. 하나님께 순종이라. 세 번째를 했습니다. 뭐 전에도 몇 번 했습니다. 기쁘십니까? 순종이라는 이 순복하다라는 말이 단어가 행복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겸손이란 찬양하고 주 예수 기뻐 찬양의 부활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는 부활로 주인이 된 이걸 찬, 그리고 이런 교회 달라고 하는 찬양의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감사와 찬양이 나옵니다. 순종과 겸손은 든 것, 순종하지 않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순종한 것은 순종을 잘한 것 같지만은 모든 삶에서 겸손하지 않다는 것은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고 있는 것. 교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거듭난 사람들의 주인은 오직 예수입니다. 맞습니까? 예수님만이 여러분의 진짜 주인이십니까? 아직도 종교 가치관, 종교 철학을 들고 와서 예수를 이용해서 뭔가를 얻어내는 그러한 기본적인 이 죄성에 가는 것을 계속 가지고 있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하고 있는 것입니까? 나의 주인은 오직 예수. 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분 오직 예수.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 예수. 영원한 생명은 예수. 이 땅에서 지금 나머지 삶 덤으로 살게 하시는 분 예수. 오직 예수가 전부가 되십니까? 그래야 교회는 전부가 되는 겁니다. 교회의 주인이 예수. 나의 주인은 예수 같은데 교회의 주인은 예수가 아니라면은 예수가 나의 주인이 아닌 거예요. 교회의 주인은 각 구성원의 주인이므로 지역교회의 주인입니다. 물론 온 우주의 온 세계의 주인은 눈에 보여지는 함께 피부로 느끼고 같이 살아가는 이 지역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이 교회의 주인. 아직도 종교의 철학을 가지고 또 들어와서 이 교회를 바라보면 안 됩니다. 세상이랑 기독교 문화를 가지고 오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로만 교회를 봐야, 오직 예수로, 오직 성경으로만 교회를 봐야 됩니다. 성경을 해석해놓고 해석을 해놓은 걸로 보지 마시고 멈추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통해서 성령께 알려달라고. 이 교회가 뭔지, 그러려면 내가 누구인가를 알고, 네가 누구인지를 알고, 내가 왜 존재하냐, 네가 왜 존재하는지 알 수 있고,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같이 태어나서 같이 함께 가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 인생의 문제 해결한 사람들이 함께 함께 동일한 주인, 동일한 삶을 사는 겁니다. 교회를 몸에 비유했습니다. 예수가 머리, 머리는 오직 예수다. 몸에 비유해 그냥 지체이다. 지시대로만, 머리의 지시대로만 움직이지는 그 외에는 없다라는 것. 우리가 어떻게 지체들이 스스로 가는 게 포도나무와 가지에 비유를 하면서 가지는 어떻게 할 수 없는 포도나무가 하는 것이지. 그걸 가꾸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우리는 옛 습관이 가져와서 내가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거고, 재능으로 뭔가 아, 자꾸 나 자신을 드러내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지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것. 이거는 겉사람입니다. 옛사람입니다. 죽은 자의 삶입니다라는 교회를 부부에 비유했어요. 남편과 아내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를 두려워하면서 순종하는 자, 함께 순종하는 자.
서로 순종하는 자. 교회를 부모와 자녀로 비유했습니다. 존경과 양육. 교회는 곧 각 구성원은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신뢰하며 순종하는 것 외에는 그 어떤 관계와 질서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순종해야지만이 지체들 간에 서로 순종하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비유를 했어요. 이 팔이 다리보다 낫다. 이 눈이 최고다. 이룰 수 없다. 각자의 역할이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역할은 지시대로만, 머리의 지시대로 움직여지. 머리의 지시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이 뇌성마비가 된 거예요. 그건 예수가 없을 때는. 예수가 없는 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가 있는 자들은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만 하는. 이게 축복이고 이게 행복인 겁니다. 이게 최고의 삶입니다. 이게 최선의 삶이고 가장 가치 있는 자의 삶. 이게 바로 예수가 살아주시는 삶, 가장 가치 있는 존재의 회복입니다. 순종의 모범은 어른 그리고 자체, 지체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범은 예수. 본은 예수입니다. 예수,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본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본을 보여주면은 다 잘할 것 같아요? 아니요. 예수님과의 관계 질서가 온전하지 못하면 아무리 본을 보여줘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본을 보이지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내가 가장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연장자와 젊은이라는 이 비교를 해놨습니다. 사회적 관계 같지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사회에서 배웠습니다. 연장자와 젊은이들의 관계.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문화를 갖고 있었고 거기에서는 연장자와 젊은이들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장유유서라는 이 표본을 만들어서 어른을 잘 대접하는. 어른을 잘 대접했더니 애들 무시해버리네. 죄의 본성은 뭐예요? 죄의 본성 교만이라고 그랬잖아요. 교만. 이 교만은 거절하고 너보다 높고자 하고 지배하려는, 서로의 우리가 하나님을 지배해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보다 높고자 하는 그 악랄함은 하나님을 지배해 보려는 그 악랄함. 그러니 뭐예요? 당연히 장유유서는 없겠죠. 지금은 하다 아이들이 기회하고 무슨 법을 만들어서 학교에서도 그래가지고 이제 애가 어른이고 어른은 애가 됐습니다. 존중은 하지만은 질서는 있어야 됩니다. 교회에도 마찬가지. 자, 그들의 것이 아니라 이 있는 거는 장로와 젊은이들 어른이 있고 있는 것들은 세상에 있는 조직이 들어온 게 아니라 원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부부에도 남자를 먼저 놔서 여자를 나중에 만들, 남자가 머리가 되고 주인이 되는 관계를 아버지께서 형성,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령께서 이미 그렇게 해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그 관계 질서 깨져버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그 질서대로, 그 관계 질서대로 이 교회가 사는 삶, 이게 축복입니다. 그러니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니 더 이상 세상의 것을 이것들 끌고 들어와서 그 명칭들을 가지고 들어와 있다고 그래도 그 명칭과 그 조직의 시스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다시 설명이 되어지는 왜 그래야 되는 것인지를 알, 알려주시고 알게 해주시면서 진짜 가족, 하나님의 가족, 그리고 육체, 육신의 이 가족들이 교회가 되면서 회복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출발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자주 해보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질서에서만 온전한 교회가 됩니다. 이 편지들을 쓴 이유는 교회가 망가지고 온전한 교회가 되고, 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본을 안 보였습니까? 지도자들이 본을 안 보였습니까? 돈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 아니라, 깨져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들이 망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와 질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편지들 다 예수님과의 관계 질서를 먼저 회복하고 그 외에는, 근데 설명을 해놨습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를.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주려고, 그를 통해서 교회, 나를 알고 너를 아는 교회를 알게 하려고, 그리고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려고 끄집어 들어와 설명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예수를 알 수 있도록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근데 예수를 알게 되면 나머지 것들 알게, 알게 아까 주 예수 기뻐 찬양이 부활하신 주 찬양합시다 하면 예수 앞에 굴복된 모든 것이 다 돼버리는 겁니다. 설명을 안 해도 돼버립니다. 우리는 겸손이라는 단어를 하고 겸손을 엄청 연구합니다. 막 순종이라는 단어를 순종을 엄청 연구합니다. 성경 여기저기 찾아가서 연구합니다. 아유, 그런 목사님 주일날은 왜 성경을 세 개나 세 곳이나 끌고? 네, 맞아요. 잘못된 순종, 진짜 순종이 뭐냐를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거는 뭐요? 오직 예수만으로만 아는데 예수만으로만 안 되니까 그렇게 알고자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런 겁니다. 겉사람, 속사람, 예수가 완전히 통치한 겉사람, 옛사람이 완전히 통치한 죄인, 하나님과의 관계와 질서를 무시하고 깨버린 자, 의인, 하나님과의 관계 질서를 온전하게 처복종하여서 절대적으로 지키는 자, 꼭 지켜야만 한다는 자, 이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과의 관계와 질서를 만드신 분입니다. 세상에서 끌고 들어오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 부부를 만드시고 교회를 만드셨어요. 또한 각 사람의 관계와 질서를 만드신 분입니다. 부부, 부모와 자녀, 공동체를 만드셨어요. 근데 이걸 다 깨버렸습니다. 누가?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회복해 놓은 겁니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를 종교적인 입장에서 보지 마, 사회적 시스템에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직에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의 기독교 문화가 옳은 겁니까? 그걸 알 수 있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아, 관계와 질서를 무시하고 깨는 행위, 하나님 행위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반역, 하나님께 반역하는, 성령을 거역하는 자, 대적하는 자. 다음은 카리스 종합주석이네요. 베드로전서 육백팔십이 쪽에서 발췌한 겁니다. 잘 안 보이실 겁니다. 그런데 영상으로 보면은 멈췄다 보면 잘 보일 수 있습니다. 잘 보일 수 있습니다. 피피티는 잘 안 보일 거예요. 예, 여기에 여러 학자들이 이 장로들, 목사들이 어떤 위치에 있어야 교회를 공동체를 깨지 않게끔 어떤 것을 해야 될까? 그런데 아, 여기서 보면은 아, 증목, 어, 저기 교회 자, 어, 정치 중간에 있습니다. 성도들이 목사에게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교회에서 어떤 복종도 없다면 교회의 정치가 무너지기 때문이다. 교회 질서가 무너진다라고. 즉 목사들이 목회자, 목회 직분 자체에 기능상 부여된 권한에 의해서 다스려야 하는 어떤 권위도 가지 못할 때 모든 성도는 즉각적으로 거만하게 제멋대로 뛰돌아, 뛰어 돌아다니게 되기 때문이다. 이 칼빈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주석서를 해놨다고 이렇게 거기서 칼빈의 주석에서 음, 뽑아가지고 여기도 이 주석을 만드신 분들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는 단어가 정치, 교회가 정치입니까? 다스리는 어떤 잘못된 세상의 가치관이 들어온 교회가 다스려지는 오직 예수밖, 오직 예수, 오직 예수께 인정하지 않는다면은 그냥 종교적으로 다스려지는, 정치도 다스리는 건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짜 통치, 예수의 통치 아래서 다스려지는 교회. 자, 그래서 이 목사에게, 장로에게 권한을 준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게 교회에서 관계와 질서가 분명하게 생기는 거고, 분명하게 회복된 거고, 분명하게 지켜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지 않다, 다스림만 있지 않다면은 이거는 그냥 세상에 있는 정치적인 관념일 뿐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목사가 어떤 정치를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어른으로서 또 어린 목회자일지라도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교회의 공동체, 영적인 공동체의 리더로서 잘 대접하는 것, 세상의 기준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 질서가 이미 깨져버렸기 때문에 그 깨진 대로 한다면은 어떤 것도 회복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 깨진 대로 아까 축구에 비유해서 축선수에 비유했습니다. 그대로 하는 것이 괜찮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세상의 가치가 예수가 없이 모양을 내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 아래 낮춤이 바로 겸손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뭘로 봤습니까?
부활이 사실이면은 예수께, 예수가 능력이고 하나님 능력이 전부라는 사실을 굴복해야죠. 겸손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창조주 앞에 창조주를 아는데 겸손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람에겐 겸손은 없습니다. 죄인에게는 겸손은 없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겸손하고 나는 잘 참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나는 순종을 잘하고 그런 세상에 있는 가치관으로 박수를 받고 왔다면은 예수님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겸손을 배우지 않으면 겸손이 무엇인지 결코 모릅니다. 결코 모릅니다. 일도 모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의 전인격적인 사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믿음과 순종을 알고 그분의 겸손을 배우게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다 내게로 와라. 남은 게 쉬는데 나는 온유와 겸손한 자인 내게 와서 배워라. 근데 누구의 멍을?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배워서 배워라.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 예수님께 직접 배워야 돼요. 예수님께 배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과 사귐이 없는데 어떻게 배우겠습니까? 예수님이 사귀면서 그 사랑 안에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음 안에 믿음을 받아들이고 신뢰 안에 신뢰 받아들이고 순종 안에 순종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대로 행해야 되는데 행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죄인, 포장하고 거짓말 잘하는 죄인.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은 배우는 사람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 더욱 그렇게 합시다. 여러분, 말씀을 배우는 자입니까? 그러면 가르치는 사람에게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와 질서 속에서 예수님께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옛사람의 기준을 가지고 벌벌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후의 식구들에게 먼저 잘합니까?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지도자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일러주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고 죽었는지를 살펴보고 그 믿음을 본받으십시오. 그러니 하나님께 세워주는 이 교회의 관계와 질서를 깨지 마시 마라. 두려워서 복받기 위해서 주의 종을 멸시하고 무시하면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니, 하나님께 왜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왜 들어쓰시고 끝날에 예수 영광에 보여주시니, 이게 분명해야 되는데 종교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겸손하려 그냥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예수님의 존재와 같이 나의 존재 같이 해서 이 교회가 돼서 야, 예수님의 통치 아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니 너와 나 왜 관계 질서가 있는지, 왜 역할을 주시고 그렇게 해야 되는지 분명히 아니까 예수님께 굴복하니 순종하니 예수님 앞에 겸손해진, 예수님의 겸손을 겸손해 당연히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 겸손한 척, 하나님은 겸손한 척이 아니라 진짜 겸손한 자, 하나님께 예하는 자, 이 사람을 진짜 겸, 바로 예수님, 모든 걸 다 아시고 모든 걸 하시는 분이 오직 아버지께만 아버지만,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에서만. 마태복음 오랜만에 한번 더 읽어봅시다. 칠 장 시작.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장수훈의 오 장에서 십이 절까지는 열심히 설교를 해서 기가 막힌 것들이 나오지만은 음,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걸 세가 설교를 위해서 책으로 만들어서 팔았는지 모르죠. 이 부분은 잘 알아요. 이 부분을 설명해서 책 파시는 분 좋아하지 않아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하고 또 예수 이름으로 해서 영적인 것들을 막 놀라운 일들을 펼칠지 모르지만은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 행하지 않는다면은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장로들은 교회의 지체들, 목사들은 지체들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누가만 지배를 하여? 예수님만, 머리 대신 주인 대신 예수님만 통치하는 것이지 그 어떤 누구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세워서 지금부터 이 팔이 너희의 장로이다. 이제 이 내가 이 장로에게 말할 때 너희는 이 장로의 말을 꼭 들어줘야 돼. Yes, yes라고 해. 내가 더 똑똑한데, 내가 더 학벌이 좋은데, 내가 돈이 많은데, 건강한데, 내가 사회적 지위가 있는데, 아니요. 내가 나이가 많은데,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은데, 아니요. 하나님의 관계, 인생 있는 자는, 인생의 문제 해결하는 자는 절대 낄 수가 없습니다. 저복종하고 이 교만함이, 탐욕이 슬멀슬멀 나올 때 예수님께 처복종하는 자가 된다. 그래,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작품으로 이루어진 진짜 영적인 회복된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은 슬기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고 슬기로운, 슬기로운 사람들이 된 사람들이. 교회는 재능을 따라서, 돈을 따라서, 지위나 권력을 따라서, 정치를 따라서, 은사나 남용을, 은사남용을 따라서, 성공을 따라서 교회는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들이 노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런 것인 줄 몰랐을 때 이제부터는 노하시고 오직 예수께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를 따라서, 오직 예수를 따라. 질문해 봅니다. 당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순종하고 복종하고 굴복하고 순종, 순복하고 있습니까? 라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왜 성령께서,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교회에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은 후에 어떠한 범죄들을 여러분이 저질렀는지 성령이 분명히 알려주신다고, 알려달라고. 그것이 시작되지 않으면은 교회는 거짓말. 당신은 교회에서 목사 장로 어른들에게 순종하고 있는가? 당신은 어른의, 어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순종하고 어린 지체들의 모범이 되고 있는가? 당신은 목사와 장로들에게 당신에게 좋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고 있는가? 당신은 모든 것을 믿음의 식구들에 먼저 하고 세상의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하고 있는가? 당신은 이유 질문에 yes나 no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와 원인과 근거를 구체적으로 찾았습니까? 찾고 있습니까? 교회 하나님의 행복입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축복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복이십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복이십니까? 너는 하나님의 복. 왜 지역교회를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지역교회에 대해서 왜 이렇게 저들을 통해서 편지를 써? 왜 지역교회에 눈에 보인 형제자매를 왜, 왜, 왜 교회라고 불렀까? 왜 가족이라고? 왜 부부에 비유했을까? 도대체 뭘까? 부모와 자녀 도대체 뭘까? 그 이유와 원인과 근거를 알지 못하면 주어진 은혜를, 그 주어진 행복을 모를 뿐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행복을 나와 여러분들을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읽으면서 아, 이게 행복이구나, 이게 복이구나, 축복이구나를 읽어보세요. 시작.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모두가 서로 서로의 겸손의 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넓히실 것입니다. 겸손은 지는 거나 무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그런 나와 여러분, 우리 주함께 되기를 축복합니다.